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서 있어. 그렇지. 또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빨리 와, 올라와, 올라와.
왼발로, 왼발로, 왼발로. 그렇지. 또. 또 바로. 그렇지. 또. 해. 그렇지. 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나와 잡아, 나와서 잡아.
또. 못 들어서게. 놔둬, 놔둬. 놔둬, 놔둬. 야, 야, 규동이 빨리 가. 바꿔. 석현이랑 오라 그래. 석현이. 빨리 바꿔. 석현이랑 바꾸라 했자 기동아 뭘 봐? 됐어. 기동이 거기 있어. 기동아 너무 벌리지 마. 석현 여기. 기동아 가지 마. 괜찮아. 그 다음에 볼 받을 때 가란 말이야. 볼 받을 때, 어? 이거 봐봐.
발로. 아.
도현아, 기동이나 이런 애들 좀 길게 좀 보라 그래. 가운데로. 어? 어? 길게 보라 그래 좀.
아따, 너 잘한다.
올라서, 올라서!
아, 야, 진짜.
올라서! 사이드!
형 여기 봐야 돼.
야, 말하면서.
야, 건이야, 건이, 건이야. 야, 한우리 사이드 이용해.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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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반대로. 또 가, 또 가. 아.
건이 보고 사이드 하라 그래, 도현아. 건이 보고 사이드로. 건이 보고, 야, 건이. 규동이 줘야. 이렇게 오면 규동이 줘.
줄! 오케이.
건이 가운데 있으라 그래야 되니까.
자, 보고 고개 들어. 오케이. 해야 돼.
건이 가운데! 건이 가운데!
해!
넘어가, 넘어가!
어딨어?
한우리! 두루리 하지마! 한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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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리 놔둬 그냥 저기 사이드한테. 됐어. 한우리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올라가. 건이 가운데만 지켜. 올라가. 그냥 가운데 가. 올라가. 올라가라. 이렇게 한우리 그냥 올라가. 한우리 올라가. 어이!
들어가, 들어가, 잘 됐다.
예! 한우리 올라가. 길게!
내려! 하나만!
해! 석현이! 석현아! 석현! 건이가 뜨면은 뒤로 가란 말이야. 기동이도 얘기하고.
미안합니다.
한우리, 한우리! 건이 가운데로 가. 건이 가운데로. 건이 가운데로. 건이 가운데로.
박수 와!
됐어. 해. 아, 한우라, 한우라, 한우라 내려오지 마. 한우라, 한우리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한우라 빨리 가. 건이 옆으로 가. 한우라 선생님이 얘기하면 건이 옆으로 빨리 가. 건이 옆으로 가. 또.
어, 아, 저렇게 맞았는데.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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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길게. 해. 길게, 길게. 길게.
여기 맞았는데, 얼굴.
고. 해. 반대로 가.
아, 탁 소리가 나네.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 야, 건현아. 야, 석균아 들어가라 그랬잖아. 가운데로 들어가봐. 더 들어가, 없애. 더 들어가. 됐어. 또 서 있는다. 저런 새끼 서 있는 거 봐봐, 저. 준비 안 하고. 준비 안 하고 서 있어. 하늘이 그만 내려가. 하늘이 받아, 하늘이. 파울하면 안 돼. 또 빨리 해.
아, 아깝다.
도현이가 기계고 하늘이 거기서 헤딩하고 들어가라 그랬지 너. 또 너 헤딩하려면 들어가봐. 들어가라 그랬지. 기덕이 들어오라 그래. 기덕이도 안쪽으로. 됐어. 야야, 건이 가운데로 오라 그래. 건이 가운데로. 건이 업사이만 밟아. 바로 바로 바로. 또 하늘이 준비해. 빨리 가. 석현아 얼른 가. 아, 나 석현이 정말. 이거 봐봐 석현아. 이거 봐봐. 아니 자리 있어.
앞쪽으로 해.
앞쪽으로 해야 돼. 해. 가. 그냥 가. 빨리 도와줘. 아, 대영이 도와줘야지. 대영아. 대영이가 해. 대영이가 해. 줘. 재현이 더 올라가. 재현이 더 올라가. 재현이 공쪽으로 올라가. 공쪽으로. 재현이 더 올라가. 하늘아, 하늘아, 쓸데없는 파울 하지 마. 기도희. 됐어. 됐어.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맞았어, 맞았잖아, 나. 여기는 못 봤어. 에이. 내려가, 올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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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기도희 더 올라가.
와야지, 와야지, 빨리 와.
에, 됐어, 됐어, 괜찮아.
같이 와.
야, 파울하지 마.
잡았다, 잡았어.
야, 이 새끼야. 야, 야, 공이 나가는데 왜 건드려? 가만 놔둬. 야! 야! 서 있어. 야!
한 발 넣었다.
야, 공 나가는데 왜 건드려? 그냥 가만히 있어. 도윤이니까, 도윤이 좋은 선수가 되려면 그런 걸 잘해야 돼. 규동이 안쪽으로 서! 안쪽으로 규동이 내려가야지, 규동이! 안쪽으로 서, 안쪽으로, 안쪽, 아니, 안쪽으로 서, 그래. 한 방이잖아. 야! 야, 일로 하지 말고 오면은 나가란 말이야. 치고 나가라고, 앞쪽으로. 머리로. 또 도와줘. 또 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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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봐, 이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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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도윤이 올라가, 도윤이 올라가, 도윤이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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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윤이 올라가라고, 더! 도윤이 올라가라고. 도윤이 올라가라고! 아, 도윤아, 내가 올라가라 그랬잖아. 또 머리로, 머리로. 또. 도윤이가 킥에 올라가. 골대로 다가. 야, 기덕이 리바운드 하라 그래, 재윤이랑.
명훈, 명훈 들어가. 명훈 들어가. 명훈 올라가라 그래.
정모야, 더 올라가서 리바운드해. 더 대영이 올라가. 야, 석현이, 석현, 석현, 일로 와, 석현. 석현 빨리 가. 같이 가.
뛰어나야지.
야야야, 너 도현아, 가운데로 올려놔야지. 맨날 임마. 큰 놈들한테 하나도 못 주냐? 에이, 바보야. 야, 야, 골대로 올려놔야지. 안돼, 벌려. 석현이 출발. 석현이 출발. 석현이 출발해. 은호야.
이쪽으로 오세요.